안녕하십니까. 근원별 한자 12,000자. 이번에는 다하다진이 약자, 그리고 다하다진이 원자에서 파생된 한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점주에서 파생된 문자, 여기에 점주가 있어요. 점주. 그리고 이러한 부수들이 부과가 되면 길다영, 물리치다 척, 수자리 수, 얼음빙, 그리고 구결자 어, 어조사 어, 그리고 다다진, 다다진에서 파생된 한자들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다다진에서 파생된 한자, 다다진이 있죠. 그리고 사람인변이 부과돼도 다다진이에요. 다다진. 그리고 삼수변이 흐르면 급히 흐르다 진, 물이름 신, 그리고 불화가 부과되면 불동신, 불조가 부과되면 조개불신, 조개패가 부과되면 전별하다 신이에요. 신, 신, 진, 진신. 어떻게 해례할 것인가? 간단합니다. 두 번째 해례 문자에서 보면 광동 후단이에요. 후단, 후단, 후단은 인으로 하죠. 이 부분보다는 이 부분이 짧다는 의미죠. 인입니다. 인. 그리고 이 문자에서는 하자예요. 하자 내려오면서 좌측으로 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이 되죠. 우리가 백성민을 쓸 때도 이런 형태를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해례 문자 이 두 개 중에 하나로 쓰면 됩니다. 다다진에서 파생된 문자입니다. 다하다진이죠. 다하다진. 부스는 그릇명입니다. 여기서의 근원자는 요 문자가 됩니다. 분율. 다만 다하다진이 약재 양이 너무 적어 가져왔습니다. 요 문자가 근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원자. 다다진 보시죠. 다다진. 사람인이 부과돼도 다다진. 입구가 부과되면 분개하다 진. 계집녀가 부과되면 여자 이름 진. 삼수변이 부과되면 급히 흐르다 진. 나무목이 부과되면 그릇 진. 그리고 대죽이 부과되면 조리대 진이에요. 진. 그러면 어떻게 해례할 것인가? 여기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요 부분 요 부분만 가져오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런 경우는 광동 후단이죠. 여기가 짧습니다. 그럼 여기는 하자예요. 내려오면서 좌측으로 기울어졌다 얘기죠. 이것은 우하입니다. 우하. 우측으로 가면서 내려갔다. 이것이 다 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문자는 이런 형태로 써주면 끝나는 겁니다. 상세한 것은 나중에 다다진할 때 설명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이 됩니다. 두 번째이죠. 자, 이번에는 구소록이 부과되면 옥돌신이에요. 옥돌신. 그리고 풀초가 부과되니 조개풀신. 그리고 조개패가 부과돼서 전별하다 신. 밥식이 부과돼도 전별하다 신입니다. 신, 신. 앞에서 진, 지금은 신이었습니다. 해례 문자는 동일하죠. 동일합니다. 그리고 다다진의 파생 문자 세 번째입니다. 이러한 문자가 있죠. 불동신입니다. 불동신. 그리고 여기에 풀초가 부과되면 조개풀신입니다. 신. 이것 또한 해례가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다다진이 약자, 다다진이 원자에서 파생된 한자와 그와 관련된 해례 문자를 보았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십니까? 근원별 한자 12,000자, 한자에 대한 표음문자 원리가 1획부수 6개 내재합니다. 이에 관련된 저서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